안녕하세요, 소심입니다. 흔히들 이거 많이 아시죠? 오늘은 요걸 볼 건데요. 마스크 걸이, 차량용 마스크 걸이인데 어, 요거 흔히들 많이들 하시죠. 특히 미니를 사용하시는 분들은 유니언잭 요 모양을 많이 구입하시는데요. 요거를 어디에 붙일까 어, 고민들 많이 하세요. 어, 보통 이쪽에다 많이 붙이세요. 어, 이쪽에 대시보드 아래 어, 보조석 같은 경우는 이쪽에다 많이 붙이시는데, 여기 붙이면은 아무래도 좀 다리에 걸리적거려야 된다 그래야 되나? 뭐 그렇기도 하고요. 그리고 처음에 저는 여기 송풍구 있죠? 송풍구를 마스크 걸이도 많이들 이용하세요. 돈 안 드는 공짜 마스크 걸이라고도 하죠. 이, 이걸 높여야지만 이렇게 걸 수가 있어요. 맞아, 이렇게 내리게 되면 이게 흘러내려요. 완전히 올려야지만 이렇게 마스크가 지금 까만색이라서 안 보이는데 송풍구에다가 이렇게 거시는 분들이 많이 있습니다. 근데 이거는 최대한 위로 올려야지만 이렇게 거치가 가능하고, 아, 그리고 여기다가 제가 거치를 한 게 안 좋은 게 뭐냐면은 맨날 마스크를 까먹고 그냥 내려요. 그냥 내려버려요. 그래가지고 마스크 걸이를 하게 되면은 어, 눈에 띄는데 내리면서도 바로바로 어, 마스크를 챙겨가지고 걸 수 있도록 하는 위치를 찾았는데 그 최적의 위치가 여기라고 생각했어요. 여기다가 마스크를 걸어두면은 어, 문을 열면서 마스크가 바로 눈에 보이니까 여기서 마스크를 바로 가져갈 수 있게 되겠죠. 그런데 너무 이쪽으로 하게 되면은 요 버튼을 가려요. 이 안쪽으로 이쪽으로 하게 돼도 여기 창문 여는 거 있잖아요. 요 부분을 가리게 돼요. 그리고 여기다가 뭐 수납을 하던가 할 때 마스크가 걸리적거리면 안 되겠죠. 어, 여기도 마찬가지예요. 어, 여기나 요 안쪽에 하게 되더라도 이쪽에 하는 분들도 많은데 여기 하게 되면 또 마스크를 잊어버리고 그냥 내리는 분들이 아마 굉장히 많을 거예요. 그래서 보조석도 어, 여기다 붙였습니다. 여기 손잡이 어차피 문 열고 내리려면은 음, 여기 손이 가야 되기 때문에 시선과 손이 이쪽으로 가야 되기 때문에 여기다가 붙이면은 가장 최적의 위치가 아닐까 생각했어요. 걸리적거리지도 않고요. 어, 이상 마스크 걸이를 어디다가 부착할지 어, 고민해봤습니다. 안녕.